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네, 지용근입니다. 앞에 두 분이 계속 발표하셨기 때문에 이 조사는 또 중복되는 게 많아서 그래서 저한테 이제 주문하신 거는 다른 조사들, 특히 이제 저희가 2012년에 그 한목협하고 조사를 크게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그러니까 이번 조사 신뢰도하고 그때 조사한 거하고 좀 같이 비교해서 좀 같이 볼 수 있는 것들 중심으로 좀 했고요. 그다음에 앞에 두 분께서 그러니까 그 분석이 좀 그러니까 좀 그 안 보이는 것들, 그러니까 좀 몇 가지 더 비교 분석을 좀 해봤습니다. <clears throat> 네, 먼저요. 그 종교 인구를 먼저 좀 그 같이 보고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러니까 신뢰도가 결국은 이제 아까 오늘 이제 숫자 나왔지만 그 기독교 신뢰도가 지금 19% 나왔잖아요. 그리고 5점 척도로 했는데 2.6점 나왔죠. 2.6점. 이 숫자는 그러니까 그 각 기업체에서 그러니까 신제품을 낼 때 똑같이 조사를 해요. 이런 걸 이제 같이 비교를 좀 해드리면 제품을 이제 그 신제품을 만들어서 출시하기 전에 이런 조사를 하거든요. 그러면은 어느 정도 돼야 출시를 하냐면 평균 3.75점 정도 돼야 출시를 해요. 그러니까 2.6점 정도면 굉장히 낮은 숫자이기 때문에 이거는 출시하기 좀 어려운 그런 거죠. 만약에 이제 제품으로 본다면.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기업체에서는 이걸 갖고 어떻게 보면 이제 이 제품이 앞으로 팔릴 수 있는가에 대한 선행 지표를 갖고 봐요. 그래서 이 신뢰도도 어떻게 보면 이제 그렇게 보기 때문에 앞으로 그러면 이렇게 신뢰도가 낮으면 종교 인구가 어떻게 변할 거며 개신교가 어떻게 변할 거를 보는 게 하나의 우리가 추정 좀 할 수 있는데, 실제로 센서스 조사는 5년마다 한 번씩 하는데 종교는 국가에서 크게 변하지 않는다고 해서 10년마다 한 번씩 해요. 그래서 올해가 2014년인데 내년 말에 이제 그러니까 2015년이죠. 내년에 센서스 할 때는 종교 아이템을 넣어서 조사를 합니다. 사실은 모든 한국교회가 다 궁금한 거예요. 도대체 몇 프로가 나올까? 몇 프로가 나올까? 그런데 이제 그 센서스는 전수조사니까 다 전 국민들을 해서 이제 어떤 종교를 믿느냐 이렇게 질문하는 건데, 이거 말고 또 하나의 종교 인구를 파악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여론조사예요. 그러니까 표본오차라는 게 있지만 그래서 잘 샘플링을 해서 여론조사 결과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됐는데, 그 강단에서, 그러니까 교계에서 생각하는 것보다는 이게요. 여기 지금 그 요게 요 아래 숫자가 한국교회 숫자인데요. 이렇게 약간씩 올라갔어요. 이게 지금 04년도가 21.6%고 12년도가 22.1%인데 이때가 저희가 5,000명을 조사한 겁니다. 5,000명을 조사했는데 <clears throat> 왜 저런 현상이 나타날까를 한번 생각해 봤어요. 분명히 그 사람들은 기독교계에서는 계속 기독교인과 감소한다고 보는데 왜 저럴까를 생각했더니 이런 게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가정인데요. 제가 미국 무대를 나왔어요. 그 미국 무대에서 제 룸메이트가 크리스찬이에요. 흑인인데. 근데 이 친구는 전혀 크리스찬이 아니에요. 근데 밥 먹을 때만 기도를 해요. 그리고 뭐 하여튼 생활하는 거나 완전히 뭐 그냥 일반인보다 더 난잡하게 생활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주일날 교회를 가요. 그런 걸 보면서 아, 이럴 수 있겠구나. 그래서 지난번 한목협 조사에서 이제 한국 개신교인들의 라이프스타일이나 신앙 실태, 신앙 의식을 쫙 조사해봤더니 이전 데이터보다 그 종교성이 다 떨어지는 거예요. 다. 소위 얘기해서 기독교 신앙심, 신앙의 로열티라고 그럴까요? 이런 것들이 약간씩 다 떨어져요. 그러니까 뭐 하루에 기도 시간, 뭐 일주일에 뭐 그 말씀 보는 시간, 뭐 예배 가는 시간 이런 것들이 다 떨어지고 교회 활동하는 빈도도 떨어지고 이래서 강대상에서 볼 때는 매주 나오는 사람이 뭐 두 주에 한 번 나온다든 이럴 수가 있잖아요. 그렇지만 여론조사를 물을 때는 당신은 어느 종교를 믿습니까? 그러면 자기 크리스찬, I'm still Christian 이렇게 대답할 수 있다는, 그래서 아마 이렇게 숫자가 나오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이 왼쪽 그래프는 뭐냐면 이게 지금 종교 인구고요. 이게 무종교 인구예요. 종교 인구가 지금 감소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죠? 아마 내년도 센서스 데이터도 분명히 저렇게 나올 텐데, 그러니까 그 무종교 인구가 이제 올라가고 종교 인구가 이제 55% 정도에서 이제 아래로 내려오게 되는데, 그래서 지난번 한목협 데이터를 쭉 보니까 우리나라 한국인들 전체가 종교에 대해서 관심도가 떨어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신앙생활 하는 사람도 그렇고 하지 않는 사람도 그렇고 종교에 대해서 관심도가 떨어지는 그런 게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 사회가 굉장히 그 안정적인 사회라고 할까? 그러니까 아주 안정이 스테이블한 그런 사회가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오른쪽 그림에서 또 하나 특이한 점은 천주교 쪽이에요. 캐톨릭 쪽인데요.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이거는 되게 우리가 주의할, 그러니까 좀 같이 봐야 될 점이고요. 그러니까 이 비율로 보면 굉장히 높죠. 7.5, 8.2, 10.1이니까 이게 지금 96년인가요? 04년, 12년 이렇게 쭉쭉 올라가는데, 그래서 한미준에서 두 번 했고 한목협에서 한 번 해서 이렇게 세 차례에서 쭉 해봤더니 캐톨릭 그 인구수는 계속 좀 올라가고 있고, 근데 이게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아까 얘기처럼 그 비개신교인들이, 비종교인들이 캐톨릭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요.
저는 그런 데서 좀 이렇게 찾지 않을 수. 그러니까 개교에서는 굉장히 아주 그 복음을 전하고 전도를 잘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04년도하고 12년도하고 이렇게 같이 한목교에서 어떤 똑같은 질문을 했냐면, 그 비개신교인들한테 복음이라는 말을 들어봤습니까? 이렇게 질문했었어요. 그랬더니 복음, 제가 숫자는 기억을 못하는데 복음을 인지한 사람이 2배 이상이 높았어요. 그러니까 개신교 개교에서는 전도 활동을 하는 거예요. 하는데 인구는 안 느는 거지, 말하자면. 그게 왜 그럴까? 결국 이번 조사에서 신뢰도라는 큰 흐름, 이거를 올리지 않으면은 개교에서 아무리 아무리 힘들게 하더라도, 소위 기업을 하면 영업 활동을 하더라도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한국교회 전체적인 차원에서 이거 어떻게 끌어올릴 건가라는 걸 해서 이번 조사가 좀 의미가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런 측면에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아, 네. 그 다음에 일단 이거는 그 특이한 제가 그림을 하나 갖고 왔어요. 이런 그림 잘 못 보셨을 텐데, 이번에 연령별로 보면은 20대 층들이 한국교회를 신뢰하는 비율이 12.9%고요. 60대 이상이 26%예요. 그러니까 거의 2배 이상 차이가 나는데, 이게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질까를 한국 사회 세대 갈등 현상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세대 갈등 현상을 가장 극명하게 보여주는 게 뭐냐면 선거 때 투표 행위예요. 그래서 이걸 두 개를 갖고 저기 한번 그 숫자를 갖고 왔는데, 이게 뭐냐면 2002년 대통령 선거 때입니다. 그러니까 이회창하고 노무현 싸울 때요. 이게 뭐냐면 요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게 이게 이회창 지지도고요. 득표율이고요. 요게 노무현 득표율이에요. 보시면 재밌는 게 20대, 제가 숫자가 안 보여서 20대 층은 이회창은 34%고 노무현은 65% 이렇게 차이가 나죠. 그죠? 이렇게. 그러다가 40대에서 접점이 되고요. 다시 이렇게 다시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40대를 중심으로 해서 20, 30대하고 50, 60대하고 차이가 나요. 이게 세대 갈등인데, 근데 재밌는 건요, 2012년도 이게 더 벌어져요. 이게요. 이게 지금 문재인하고 박근혜 대통령 이때 득표율입니다. 약간씩 더 벌어지고요. 30대에서 더 벌어지고요. 지금 우리 사회에서, 한국 사회에서 가장 갈등 불만이 심한 계층이 30대입니다. 그러니까 결혼을 해도 미래 비전이 안 보이는, 그러니까 결혼도 못하고, 결혼을 한다 하더라도 집 장만이 못하는, 집을 장만 못하니까 이 사회에 대한 그 불신이라는 게 30대층이 제일 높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여기에 반영이 된 거죠, 말하자면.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벌어져요. 여기서. 그러니까 지금 50대만 보십시다. 2010년 전에는 50대가 58.9%인데 62.6이고 그다음에 41에서 37이니까 더 벌어졌죠. 이 50대가 특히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이번 조사에서 <clears throat> 그 한국교회 신뢰도를 잡아먹은 계층이 하나 있었는데 어디냐면 50대예요. 50대 숫자 보시면 되겠지만 이 50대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지금 50대가 더 벌어지고 있으니까 50대 자녀들이 20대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50대가 20대를 설득이 안 되는 거죠. 네, 뭐 어쨌든 그러니까 이런 좀 그 우리나라 한국 사회 큰 어떤 구조적으로 좀 보시고 이 데이터를 보면 좀 도움이 되실까 해서 이 그림을 좀 갖고 왔고요. 이걸 볼게요. 자, 네, 이게 연령별로 이게 지금 우리가 2008년하고요. 그때 2010년하고 2010 저기 이번 데이터입니다. 이게 좀 잘못됐는데요. 2008년 그 다음에 2010년하고 2012년하고 이렇게 된 거고요. 이게 보면은 맨 아래층이 20대입니다. 20대층. 20대층이 제일 낮죠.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어쨌든 그 한국교회 신뢰도 20대층에서는 12.9%밖에 안 되는 거죠. 네, 가장 낮죠. 이건 뭐, 사실은 이 숫자를 보면 되게 암담해요. 20대들 어떻게 설득을 해서 어떻게 갈 건가. 이건 뭐, 이거는 하여튼 그런데, 30, 이게 지금 30대는 약간 올라갔고, 그 다음에 40대도 약간 올라갔고, 60대는 뭐 이렇게 됐는데요. 이 50대 그래프를 보십시오. 50대 이렇게 내려갔어요. 왜 그러면 50대 이렇게 내려갔을까? 한국교회 신뢰도에서 50대층이 왜 이렇게 내려갔을까를 생각을 해봤더니, 제가 81학번이거든요. 제 친구들이 이제 기업체 임원들이 이번에 저랑 아주 친한 친구들이 2명이 잘렸어요. 그러니까 50대 초반 중반에서 다 이제 은퇴하고 아이들은 커가는데 아주 그러니까 그 직장 생활하면서 가장 힘든 시기고 이제 나와서 어떻게 그 제2의 인생을 살아야 될 그런 나이인데 교회 목사님을 보니까 교회 뭐 예산도 이렇게 많지도 않은데 자녀 유학을 보내고 교회 돈으로 다 이런 게 억장이 터지는 거예요. 맞아요. 제가 50대를 갖고 몇 명 인터뷰를 해봤어요. 이 숫자를 갖고. 그런 얘기도 좀 나오고, 그다음에 50대들이 이제 삶에 대해서 굉장히 좀 미래가 불안정하고 노후에 대해서 불안도 하고 이런 것들이 어떤 삶의 불만들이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닌가. 교회가 좀 이런 걸 좀 해주면 좋겠네. 교회를 보니까 특히 또 교회 목회자들이 50대가 많으니까 비슷한데 목회자들 하는 거 보니까 별로 마음에 안 들고 뭐 이제 이런 것들이 반영되지 않나 싶고요. 근데 교회 입장에서 보면은 50대가 가장 경제적인 그 헌금도 많이 내는 <laughs> 계층이고 다 그런데 지금 50대가 좀 이게 한국교회 자체에서 신뢰가 내려가는 게 좀 그 문제겠다. 그래서 아까 처음에 얘기했듯이 지금 각 교회별로 50대를 잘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 다음에 이거는 2010년하고 13년하고 그 지역만, 이게 잘 안 보이실 텐데 지역만 잠깐 볼게요. 10년과 14년 데이터를 갖고 이제 신뢰도를 봤더니 지역별로 제일 떨어진 지역이 서울이었습니다. 서울이요, 마이너스 5.8%로 제일 떨어져요. 네. 그러니까 서울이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보통 그 이번 명절 때 정치인들이 굉장히 그 이제 올해 6월달 선거니까 정치인들이 굉장히 불안하고 막 긴장했던 이유가 명절 때는 전국이 다 섞이잖아요. 시골 사람들이 서울로 올라오고 서울 사람들이 내려가니까. 그런데 서울 사람들이 지방에 쫙 내려가면서 서울 사람들이 좀 더 고학력자들이고 서울에 유학 보낸 자녀들이고 하니까 그 자녀들 얘기를 듣거든요, 부모들이. 그러면서 서울이 어떻게 보면 한국사회 여론 선도층 그 리더 그룹이니까 쫙 내려가면서 그게 어떻게 반영될지가 되게 궁금한 거죠, 사실은. 이제 그런 거라서 서울이 어쨌든 한국 사회를 끌고 가는 지역이면서 어떤 그런 그룹이니까 서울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서울에서. 이것도 뭐 이렇게 좋은 현상은 아니죠. 네. 이런 것들이 좀 보여졌고요. 네, 그 다음에 아까도 그 이 교수님이 말씀하셨지만 요것만 잠깐 말씀을 드리면 개신교인들이 개신교를 보는 신뢰도가 이제 결국은 반 이하로 떨어진 거가 이제 이번에서, 자, 이번 보시면 카톨릭이나 불교나 뭐 무종교나 다 신뢰도가 상승됐지 하락이 안 되는데, 이번 만약에 개신교만 이렇게 갔어도 개신교는 올랐을 거예요. 그죠? 근데 지금 개신교인이 지금 다 잡아먹어버린 거라서 교회 안에서의 내부 불만도가 더 올라가는 거니까 이제 그래서 이제 그 원인도 이제 좀 이따 나오죠, 숫자가. 일단 이 데이터는 뭐냐면요, 한목협 조사에서 그 여론선도층 크리스찬 우리 사회에서 뭐 법조인, 교수, 뭐 언론인, 뭐 이제 이런 사람들, 그다음에 공공기관들의 간부, 뭐 기업체의 임원들 이렇게 해가지고 한 20명 정도를 in-depth 인터뷰를 심층 면접을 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갖고 좀 응답을 받아봤는데, 한국교회 하면 어떤 게 떠오르세요? 이렇게 물어봤었어요. 그랬더니 이런 응답도 좀 나왔습니다. 폭풍우 앞에선 사공 많은 배, 갈기갈기 나눠져 있다. 거대한 패러다임 전환기, 세상이 걱정하는 교회, 한국 사회와 국민의 신뢰를 잃은 상태, 기후변화 앞에선 공룡. 네, 이런 응답들이 나왔고요. 한국교회의 현재 추세는 어떠냐 그랬더니 20명 중에서 쇠퇴가 17명이다. 한국교회의 영향력을 보면 개인 사회적 차원의 순기능은 해왔지만 한국 구조 자체를 바꾸는 측면의 노력은 타종교 대비 미약한 것 같다. 선교와 복음 전파의 양적 투입에도 불구하고 성과가 크지 않아 전략이 재검토돼야 할 것 같다. 가르쳐 지키게 하는 제자와 뭐 개인 행복과 힐링은 어느 정도 역할은 하나 사회 갈등 상황에서의 중재 기능은 부족하다. 그래서 이 20명이요, 똑같이 이 사람들이 똑같이 하는 얘기가 네 가지 문제가 있다. 물질주의, 성장주의, 개교회주의, 목회자 윤리 문제, 뭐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조사에서도 얘기 나왔지만 아까 앞에서도 계속 언급이 됐는데요. 한국교회 신뢰도를 제고를 위해서 좀 어떻게 되는가, 이쪽만 한번 쭉 한번 제가 한번 들여다봤습니다. 타종교에 대한 그 attitude 어떠냐, 그러니까 약간 내려가긴 했지만 높은데 이거 보세요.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거 거의 비슷합니다. 이렇게 세 개. 불투명한 그 돈 사용하는 거, 그다음에 교회 리더십들인데 사실 이것도 교회 리더십의 문제라고 볼 수 있는 건데 이게 갑자기 높았어요. 이게요. 이게 왜 그럴까? 그러니까 교회 내부적인 불만들이 이런 것들이 좀 드러났다는 느낌이 들어요. 교회에서 이제는 저는 뭐 기업인이니까 밖에 나가서 강의를 많이 안 하는데 이제 기업체 나가서 강의를 할 때가 있고 교회 가서 강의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재밌는 게 있어요. 기업체 가서 강의하면은요 반드시 제 원천 징수를 이렇게 써요. 근데 교회는 그냥 현금을 줘버려요. 하나도 안 쓰고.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교회는 재정 사용이 투명하지 않다는 거죠. 네. 그냥 목회자가 나름대로 자기가 쓸 수 있는 돈을 마음껏 쓸 수 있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아직도. 그런 거 보면서 이런 것들이 아마 50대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불만이 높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정을 좀 해볼 수 있고요. 이런 것 때문에 결국은 이것도 다 교회 지도자들의 문제라고 하면 거의 50% 가까이가 말하자면 교회 리더십들의 문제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다는 거죠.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건 이제 한목협 데이터인데요. 이건 한목협 데이터인데요. 이건 비종교인들한테 한국교회, 그다음에 천주교, 불교 이렇게 세 개 종교를 갖고 이렇게 쭉 속성별로 평가를 해본 건데 하나만 볼게요. 종교 지도자의 자질이 우수하다 해서 한국교회가 23.8%, 천주교가 43.9%, 불교가 34.5%. 그러니까 천주교인들이 계속 증가하고 있는 이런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리더십들이 그래도 자질도 우수하고 이렇게 이미지가 좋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국교회가 지금 불교 스님보다도 더 못하게 지금 평가하니까 사실 이걸 보면은 누구 탓을 하겠습니까, 우리가? 사실 아무도 탓 못할 거죠, 사실은. 이렇게 지금 이미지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그만큼 개교에서 전도하는 게 그만큼 더 힘들 거예요. 예, 이런 요인 때문에. 또 하나 볼까요? 이 데이터도 한목협 데이터입니다. 자기가 현재 출석하고 있는 교회 일반 그 교인들 대상으로 한 겁니다. 현 출석하는 교회에 대한 만족도인데요. 만족도가 잠시만요. 5점 척도로 보면 3.98점, 이게 지금 98년, 2004년, 2012년 세 개의 연도인데요. 3.98점, 3.9점, 3.81점 약간 떨어졌죠. 약간 떨어지는 재밌는 건 뭐냐면 이 왼쪽 그래프가 매우 만족이 떨어졌어요. 매우 만족이 툭 떨어지는 그런 현상이 좀 나타나고요. 그러니까 이 정도가 로열티가 약간씩 떨어지는 거예요. 로열티가. 그래서 그러니까 매우 만족이 이렇게 나가다 이게 툭 떨어지고, 이건 뭐냐면 목회자에 대한 전반적인 만족도인데 재밌는 거는 이것도 목회자에 대한 만족, 자기가 다니고 있는 현재 당회자 목사님에 대한 평가였습니다. 그랬는데 39.8, 33.0에서 11.0으로 뚝 매우 만족 있게 많이 떨어져요. 그리고 4.2점, 4.1점, 3.9점. 물론 자기가 지금 다니고 있는 교회보다는 교회 전체적인 만족도보다는 목사님에 대한 만족도가 약간 높은데 여기서 보시면 3.9, 3.8, 4.1, 3.9니까 떨어지는 폭은, 낙폭은 더 커요. 목사님에 대해서. 이런 게 나오고요. 그러면 지금 현재 당신이 귀하께서 다니고 있는 교회 담임 목사님에 대해서 좀 평가 좀 해주세요. 이렇게 질문 쭉 했어요. 설교, 뭐 지도력, 신앙생활의 솔선수범, 교인 관리, 행정적 관리, 개인적인 물질의 욕심, 나에 대해 잘 알고 있다. 이게 이제 98년, 2004년, 2012년 쭉 비교한 건데요. 아, 이렇게 비교하니까 이게 참 파워풀하더라고요. 예, 비교해 보니까 이게 이번 조사할 때 다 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네, 이것만 나에 대해 잘 알고 있다만 높고요. 그래서 이런 목사들 평가 떨어져서 이런 것들이 지금 같이 간접적으로 좀 나오는 거고요. 교회 이번에 교회 지도자들이 개선해야 될 점에서 이번 조사입니다. 이거는 언행 불일치가 가장 높았죠. 14점, 거의 비슷합니다. 거의 비슷하네요. 그 다음에 신앙을 핑계로 부를 추적하는 걸 13.9, 모범이 되지 않는 삶, 도덕적 윤리적 문제. 결국 이제 교회 리더십들의 문제인데, 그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이, 한국인들이 지금 생각하는 그 교회 지도자들이 개선할 점도 이런 게 나온다. 다 우리가 알고 있죠. 한목협에서 이런 질문을 했었어요. 목사님한테. 목사님이 좀 심호하시는 교회 교인들이 신앙과 삶이 얼마나 일치한다고 보세요? 이 질문을 했었어요. 그랬더니 14% 정도가 나왔어요. 자기 교회. 그러면 목사님은 어떠세요? 이렇게 또 물었어요. 그랬더니 목사님 2.4% 나왔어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좀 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좀 엄격하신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런데 본인들이 2.4%가 되니까 밖에서는 어떻게 보겠습니까? 네, 그래서 어쨌든 국민들은 종교인이고 하기 때문에, 그리고 바로 내 집 옆에 있는 교회들이니까 종교인들이기 때문에 좀 더 엄격한 도덕적인 도덕성, 윤리성, 그 다음에 리더십, 이걸 더 원하는 것 같아요. 근데 과거에는 국민들의 교육 수준이 떨어지고 이런 분들, 그 다음에 합리주의적인 그런 사회가 아니고 한국교회가 굉장히 성장기에는 이런 것들이 문제가 안 되다가 이제는 이제 문제가 된다는 생각이 들고, 이런 이제 문제가 나오니까 결국 여기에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한국교회 과제는 한목회 데이터인데요. 한국교회가 변화의 가장 큰 측면이 뭐냐 할 때 교회 지도자들이 제일 나왔고요. 교회 운영 측면, 이것도 마찬가지 교회 지도자들이 운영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저희 회사에서 한 건데, 한국교회 목회자의 과제가 뭐냐 할 때 윤리 도덕적 타락이다. 설교와 삶이 불일치한다. 네, 이런 것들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교회 신뢰도 제고를 위한 활동에서, 이건 기윤실 이번 데이터죠. 윤리와 도덕 실천을 아까도 저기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전 이 데이터 보고 기윤실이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윤실 이제 앞으로 할 역할이 많겠다 정말, 그런 생각을 했고요. 그 다음에 한국교회 가장 집중해야 될 분야, 이것도 여론선도층 저희가 한 건데요.
사회적 책임이다. 구제와 봉사, 가정과 일터에서 아까 얘기했지만 비기독교인들이 한국 교회를 신뢰하는 가장 큰 이유는 봉사하고 구제거든요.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저희가 그 얼마 전에 온누리교회를 조사했었어요. 온누리교회 내부 조사도 하고 이제 외부에서 온누리교회를 어떻게 보는가. 그래서 그 외부 여론선도층하고 그 다음에 그 목회자들하고 해서 같이 해서 온누리교회를 어떻게 보는가를 좀 조사했었는데, 온누리교회가 뭘 했으면 좋겠는가 할 때 지역사회의 구제와 봉사를 많이 했으면 좋겠다. 응답이 제일 높았어요. 그러니까 대형교회에서도 이제 그런 요구사항도 이제 많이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결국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돼야 되는데, 근데 지금 우리 집 옆에 있는 교회가 봉사 활동을 하고 있는 걸 아느냐고 질문했었거든요. 그랬더니 그게 14% 나왔어요. 잘 몰라요, 사람들이. 예. 그래서 그런 걸 보면 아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아까도 분석했지만 그 교회, 한국 교회 활동을 어떤 경로를 통해서 알고 있느냐에서 비개신교인들이 언론이나 인터넷이나 그걸 통해서 거의 다 아는 것처럼 결국 이제 그 언론 매니지먼트가 굉장히 중요할 텐데 이제는 우리 그 신경 안 쓸 수 없을 거예요. 왜 언론에서 계속 계속 그런 부정적인 것들이 나오면 그럼 뭐 한국교회 감당이 안 되죠. 그래서 하여튼 언론인, 크리스찬 언론인들 네트워킹을 한다든지 하여튼 어떤 식으로든지 하여튼 그 언론 매니지먼트에 대한 그 언론에 대한 컨트롤 타워가 반드시 있긴 있어야 될 거예요. 예, 이게 해결되지 않으면 개교에서 아무리 전도를 하더라도 이게 워낙 신뢰도가 낮으니까 그래서 좀 그렇게 좀 어렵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상 마쳤고요. 그래서 그냥 좀 이제 저는 앞에서 다 말씀하셨으니까 다른 데이터하고 비교하면서 특히 이제 한국의 리더십들이 이제 어떻게 가야 되는가 그런 측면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